안녕하세요. 국산차 1년 보증업체 차인시대입니다. 금일은 1,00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포드 익스플로러 5세대 추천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찍고 있는 촬영일은 2025년 2월 6일이고요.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 지역에는 76대의 익스플로러 5세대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 저희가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익스플로러 5세대 2.3 4륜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입니다. 17년 7월에 등록되어 있는 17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1만 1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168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1만 1000km 유지하고 있고요. 용도 이력 없습니다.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네, 트렁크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커버 되어 있기 때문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3열 시트 폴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도 사용감 많지 않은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핸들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듀얼 선루프 추가되어 있습니다. 11만 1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네, 통풍 시트 앞좌석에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50% 이상 남아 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도 깨끗한 상태, 기스 거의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3열 시트 폴딩할 수 있는 버튼 트렁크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 용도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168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익스플로러 5세대 2.3 4륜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입니다. 18년 1월에 등록되어 있는 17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0만 1000km, 10만 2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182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0만 2000km 유지하고 있고요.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트렁크 lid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clears throat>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도 사용감 거의 없고요. 핸들 and 크루즈 컨트롤 기능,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10만 2천 킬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듀얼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도 양호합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50% 이상 남아 있고요. 휠기스, 약간의 휠기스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판매 금액 1,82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익스플로러 5세대 2.3 4륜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입니다. 19년 4월에 등록되어 있는 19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1만 킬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1,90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1만 킬로 유지하고 있고요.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다크 그레이 색상, 짙은 회색 색상 들어가 있고요. 네, 11만 킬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은 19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한글 지원이 되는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and 핸즈프리 기능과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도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내비게이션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듀얼 선루프 역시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양호하고요. 뒷좌석에도 공조 시스템 조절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하이패스 기기 둘 다 설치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 운전석에 들어가 있습니다. 한글 지원되는 계기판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1,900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익스플로러 5세대 2.3 4륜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입니다. 18년 2월에 등록되어 있는 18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95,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1,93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95,000km 유지하고 있고요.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 뒤쪽 트렁크 lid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뒷도어에는 판금 작업 들어가 있습니다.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랙바디 들어가 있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95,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해당 차량 또한 18년식 연식이 좋기 때문에 한글 지원되는 계기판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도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핸들 and 핸즈프리 기능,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하이패스 기기 설치되어 있고요. 듀얼 선루프, 전동 트렁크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1,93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차량 익스플로러 5세대 2.3 4륜 리미티드 등급의 차량입니다. 16년 3월에 등록되어 있는 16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48,000km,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2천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48,000km 유지하고 있고요. 용도 이력 없습니다. 또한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역시 사용감 거의 없고요. 핸들 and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48,000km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에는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네, 하이패스 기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듀얼 선루프 역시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블랙박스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40%, 30% 정도 남아 있고요. 휠기스 같은 경우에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판매 금액 2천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1,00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익스플로러 5세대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운행하시던 차량 있으시다 대차 구매 가능하십니다. 또한 지방에 거주하여 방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차인시대는 더 많은 차량들, 가성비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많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